대세돌 세븐틴이 자신들만의 색깔을 녹여낸 신곡 고맙다로 3개월 만에 초고속 컴백했습니다. 지난해 발매한 정규 2집 Teenage에서 못다한 이야기를 이번 스페셜 앨범 Director's Cut에 담았다는데요. 타이틀곡 고맙다는 청량한 기타 사운드가 돋보이는 곡으로 한결같은 사랑을 보내준 팬들에게 세븐틴의 마음을 보내는 로맨틱한 팬송입니다. 곡이 공개되자마자 국내는 물론이고 총 13개 국가에서도 높은 순위에 랭크됐는데요. 글로벌 대세돌의 저력이 아주 대단하죠. 벌써 데뷔 4년차 가수가 된 세븐틴, 가내 수공업 아이돌이라는 별명만큼 검증된 능력을 갖춘 걸로 유명한데요. 이번에도 타이틀곡 고맙다뿐만 아니라 수록곡 역시 멤버들이 직접 작사, 작곡한 곡으로 두둑히 채워 믿고 듣는 세븐틴으로서 입지를 굳건히 다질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가요계 대표 다인원 그룹이라는 장점을 살려 마치 뮤지컬을 보는 듯한 무대를 구성했다는데요. 이번 활동엔 허리 부상으로 잠시 활동을 쉬었던 디에잇도 합류해 완전체 세븐틴의 무대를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세븐틴의 진심을 담아서 더욱 특별한 신곡 고맙다. 이번에도 멋진 세븐틴을 만날 수 있어 고맙습니다.